안녕하세요, 모든 캠핑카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스타렉스 캠핑카인데요. 하이루프는 아니에요. 전 차주분께서 그냥 간단하게 침상만 해놓고서 캠핑카를 다니셨는데 저희가 가지고 와서 거의 뭐 구십 퍼센트는 다 뜯고서 신규 제작한 차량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냥 준신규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또 무상보증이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연식은 조금 됐지만 뭐 안에 내부는 정말 꼼꼼하게 잘 해놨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. 연식 대비 깔끔하게 만들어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고서 연락 주시면 저희가 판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십 년식이고요. 원래 은색으로 되어 있던 차량을 은색 그대로 상태에서 캠핑카를 제작을 했습니다. 자, 위쪽에 보시면은 태양광 삼백삼십짜리 들어가 있고요. 안테나까지 장착을 해 놓았기 때문에 충분히 티비 채널은 잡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옆쪽으로 한번 와보시면 썬팅은 다시 한번 싹 예쁘게 해 놓았고요. 은색은 순정 그대로 세차 나올 때 그대로의 색깔입니다. 자, 운전석문을 딱 열어보면 접이식 백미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총 이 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밴으로 되어 있는 차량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이종 보통으로도 운전이 가능한 차량이다라는 장점이 있고요. 천장 쪽에도 엠버 싹 작업했습니다. 내비게이션, 그다음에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장착 싹 해놨고요. 자, 이쪽에 보시면 사제 오디오까지 엠피쓰리 유에스비 되는 사제 오디오까지 싹 되어 있고요. 열선 시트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이십칠만 킬로미터 탔네요. 이십칠만 킬로미터 탔고 주행거리가 연식 대비 좀 있긴 하지만 정비를 싹 했습니다. 오일부터 시작해서 웬만한 눈에 보이는 것들은 정비는 싹 해서 크게 문제될 건 없다라는 장점. 정비는 싹 해놨다. 슬라이드 문짝을 딱 열었을 때 깔끔하게 신규 제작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냉장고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도 이렇게 한전 충전 꽂을 수 있는 입구가 되어 있고, 자, 트렁크를 열어보겠습니다. 트렁크를 열어서 최대한 천장은 위로 높였어요. 왜냐면 앉았을 때 머리가 안 닿을 수 있을 정도로 싹 세팅을 해놓았고, 자, 양쪽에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허니콤 블라인드를 다 장착을 해놨어요. 트렁크까지. 그래서 외부에서 아무리 안을 보려고 해도 볼 수가 없습니다. 이 블라인드를 쳐 있으면. 그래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세팅을 해놨고, 트렁크 쪽도 이렇게 예쁘게 엠버 작업과 함께 터치등 해놓아서 바깥에서 캠핑을 즐길 수 있도록 해놨고요. 요거는 기존에 있던 것들을 좀 살려놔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을 여유 있게 할 수 있도록 해놓았고, 물론 위에서도 열립니다. 여긴 전기실인데 이렇게 전기 열이 빠질 수 있도록 장치를 해놓았습니다. 이 옆쪽에도 슬라이드 문짝을 딱 열었을 때 신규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자, 요거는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공간들이 적기 때문에 청수 오수 십오 리터짜리를 넣고 이십 리터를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이렇게 청수 오수를 넣어 놓았고 싱크볼 이렇게 깔끔하게 해 놓았습니다. 실내는 제가 한번 들어가서 한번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한번 따라 들어오시죠.
자, 실내에 딱 들어왔을 때, 야, 이쪽에 엠버도 전체적으로 다 해놨잖아요. 블라인드 이거를 올리고, 이야, 기가 막히다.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수 있는 어, 블라인드가 되어 있고, 이쪽도 동일하게 이렇게 블라인드를 장착해서 외부의 시선을 차단할 수 있는 장치까지 해놨고, 옆쪽에 보면은 수납 공간들을 많이 넣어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를 해놓았어요. 그 다음에 이쪽에도 열었을 때 이렇게, 그 다음에 반대쪽에도 이렇게 해서 짐들을 다 넣어놓고 써도 되고요. 쓰지 않을 때는 이렇게 잠금 장치 누르면 그냥 잠겨요. 이쪽엔 전체적인 전기를 조정할 수 있는 메인 컨트롤 박스와 함께 전기 시스템이 싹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뒤쪽에도 이백이십 볼트 유에스비 시가체 꽂을 수 있는 장치들을 구석구석 해놓았기 때문에 충분히 쓸 수 있는 기능들을 해놓았고요. 아쿠아 냉장고와 함께 스마트 티비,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, 작은 수납 공간까지 싹 해놓았기 때문에 기존에 되어 있는 것들은 싹 뜯어내고 신규로 만들었다 라는 장점이 있으니까 뭐 어정쩡하게 중고 사서 보증 안 되고 나중에 수리하고 돈 나가느니 저희가 딱 가져와서 준신규처럼 싹 다시 뜯어갖고서 제작한 차량이기 때문에 뭐 신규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정말 자신 있게 저희가 판매할 수 있고요. 정비도 가지고 와서 오일부터 시작해서 싹 정비한 차량이기 때문에, 그리고 일단 할부도 가능하고 본인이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궁금한 것이 있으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판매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. 저희 모든 캠핑카에서 직접 제작하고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보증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이 차량 외에도 좀 연식 좋은 차들을 원하시면은 또 오시면은 많은 캠핑카들이 다 있으니까 저희가 좋은 인연 맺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든 캠핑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